나도 이거 처음 먹고 토했어.
아, 그렇구나.
<laughs> 저희 다이어트 보조제가 사실 이거보다 훨씬 많아요. 그런데 저희가 일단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만 가져온 게 <laughs> 이 정도거든요.
제가 프로 다이어터라.
그래서 맞아.
<laughs>
우리 별언니가 프로 다이어터라서 우리 언니가 먼저 설명해봐.
일단은 요것도 홈쇼핑에서 요즘 되게 많이 파는 거 레몬밤 추출물.
그건 뭐야?
그래서 요거 레몬밤이라는 허브 추출물이어서 얘도 지방 분해를 촉진한다 뭐 이런 건데, 요거는 맛은 있는데 효과는 난 잘 모르겠고 <laughs> 맛은 있어.
근데 나는 이 제로메이트 계속 사가시는 분들이 있거든? 그래서 이제 나도 물어봐. 왜냐면 나는 이거 먹어봤는데 난 효과 잘 모르겠더라고. 근데 실은 아까 우리 얘기한 것처럼 이거 먹으면 완전 살 빠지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안 쪄요.
이거 안 먹으면 좀 쪄요. 이런 분들이 꾸준히 드시는 것 같아요.
맞아. 나도 이런 거를 먹는 이유가 약간 호기심도 있어요. 이거 먹으면 진짜 빠질까? 근데 먹어보면 딱 느끼는 게 빠지지는 않아. 정말 빠지지는 않는데 먹는 거에 비해서는 좀 덜 쪘네? <laughs> 이런 느낌?
어쨌든 습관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이걸 먹으면서 군것질은 좀 덜 먹는. 이거 먹으면서 군것질 계속 하면은 소용없어.
그게 그런 분들도 있어. 그게 되게 주의해야 될 게 이런 거를 막 이렇게 사서 모아서 먹는 분들 중에 이거 먹었으니까 난 더 먹어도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고 식이 조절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치.
그럼 절대 그럼 먹는 거엔 장사 없어. 코끼리도 풀 많이 먹으면 살찐다고.
그리고 우리 환자분 중에는 이런 거를 정말 한꺼번에 다 드시는 거야. 가르시니아 얼마 먹고, 그러니까 본인이 이런 종류를 먹었는데 살이 덜 찌는 느낌이 드니까 되게 맹신하게 된 거야.
배부르시겠다.
그래서 정상적인 용량보다 2배를 먹고 기타 등등 막 여러 가지를 먹고 어느 날은 되게 피곤하다고 오셨는데 내가 되게 느낌 안 좋은 거야. 그래서 검사했는데 간 수치 높아졌더라고.
무서워. 아, 무서워.
그래서 실제로 이런 보조제가 약간 더 먹는다고 해서 간 수치가 높아지는 일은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가능은 해요. 그래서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는 거는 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내가 가져온 것 중에 사실은 저는 권유하고 싶은 게 이거거든요.
아, 유산균.
이거는 네, 유산균이에요. 나는 이거 먹고 정말 여드름도 안 나고 그리고 변비도 되게 좋아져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추천 많이 해요.
그 유산균 꾸준히 먹으면은 변비 진짜 좋아져요. 근데 그거 꽤 오래 먹어야 돼요. 그리고 보통 하루에 한 번, 한 알 한 번 먹으라고 하는데, 저 좀 심해가지고 저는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먹었거든요. 거의 한 6개월 먹으니까 이게 되게 서서히 바뀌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 스트레스를 덜 받고 있는 거예요.
아, 그것 때문에?
화장실 가는 거에 대해서 맨날 나 한 달에 몇 번 갔지 막 이랬었는데, 한 달에 몇 번 갔지 막 이랬었는데 어느 순간 그거 날짜 안 세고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 그 정도였어?
우리 이제 삭센다 얘기해보자.
삭센다 이거 사실 작년에 출시됐을 때 전국 품절 사태 있었을 정도로, 네.
의사들이 먼저 난리였어요.
어마어마했지?
이거 해본 사람.
<laughs>
제가 작년에 삭센다 품절 사태 있었을 때 되게 놀랐던 게 뭐냐면 그 네이버 중고나라에서 쓰던 거를 판매하는 거야.
큰일 날라고.
근데 사실 너무 무섭잖아. 그래서 절대로 다른 사람 쓰던 거 쓰시면 안 되고요. 원래는 이게 당뇨 환자 치료용으로 나왔는데요. 실제로 이걸 해보다 보니까 살이 되게 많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사용이 됐고, 이게 우리가 식욕을 조절하는 시상하부에 관여를 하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지 않아도 밥이 좀 덜 먹고 싶게 하고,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도 주고, 그리고 제일 많은 부작용 뭐지?
아, 좀, 음.
메스꺼운 거.
그리고 또,
심한 경우는 토도해.
변비가 대부분.
또 하나, 아, 그렇구나.
나도 이거 처음 먹고 토했어. <laughs>
또 하나 그 좋은 건 내장 지방도 좀 줄여줘요.
이게 배에 주사를 맞으니까 아플까봐 걱정 많이 하시는데 그건 1도 안 아프고요. 그거는 문제가 아니고 맞고 이제 일주일 지났을 때는 그냥 별 변화 없었어.
거의 안 아파.
그리고 이제 2주차가 되니까 나는 원래 반응이 좀 빨리 오는 편이잖아. 2주차 됐을 때 한 2kg 정도 빠졌어요. 그래서 오 대박, 이거 대박 막 이랬다. 근데 3주차가 되니까 내가 이렇게 소파에 붙어서 안 일어나네?
그래, 나 이거 공감해. 되게 무기력해지더라.
그리고 뭔가를 먹었을 때 이게 위장관 운동을 억제하니까 뭔가를 먹으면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드는 거야.
더부룩해.
너무 더부룩하고 체한 느낌, 소화가 안 되는 느낌. 그러다가 어느 순간 우리 딸이 그냥 일상적으로 엄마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내가 걔한테 그만해 그랬다? <gasps> 짜증을 버럭 내고 그래서 나 이거 진짜 큰일 나겠다 하고 바로 바로 끊었어.
무서운 약이네. <laughs>
그 다음부터 환자분들한테 이거를 드릴 때 내가 꼭 그걸 미리 설명을 하는데 환자분들 중엔 그런 분이 없더라? <laughs>
이것 맞고서 너무 졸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그 무기력감이랑 좀 비슷한 거야.
근데 그분은, 그러니까 이게 너무 졸려 하는 사람들은 나 좀 그랬었는데, 맞자마자 계속 졸려.
아, 진짜.
낮잠 자야 되고, 밤에 꿀잠 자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정말?
나는 이거 맞고서, 나는 사실 풀 별로 안 좋아하고 고기랑 빵 좋아했었는데, 샐러드 막 찾아 먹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럼 계속 맞지 그랬어.
그러니까 근데 나도 이제 여기 별언니처럼 한 한 달 지났나? 환자분이랑 상담을 하고 환자분이 막 레이저 막 10번 하시겠대.
무슨 말 하려고?
10번 하시겠다고 하는데 내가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날로 끊었어요.
그리고 저도 이거 맞아봤는데 저는 살은 그렇게 많이 안 빠졌거든요. 근데 저 이상하게 실제로 환자분들은 무기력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 많이 없거든?
응.
근데 우리는 셋 다 무기력 정말 너무 심했잖아.
응.
<laughs> 그래서 나는 무슨 생각했냐면 이거 의사만 무기력하게 <laughs> 만드는 건가?
그치, 그런가 봐. 아니 근데 주변에 내 친구 다른 의사들도 이거 맞고 무기력 느낀 사람 진짜 많거든.
짜증 열나 내고 막.
응.
<laughs>
그냥
<laughs>
그치.
이거 계속 맞다간 병원 접을 것 같다고.
맞아, 맞아.
<laughs> 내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뚱뚱하지 않은데 더 날씬해지고 싶은 여성분들보다는 이렇게 배 많이 나오신 우리 아저씨들, 남자분들, 그런 분들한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그래, 맞아.
맞다가 약간 좀 사는 게 재미없고 좀 짜증 많이 나고 그러면 이게 안 맞는 거죠.
끊어. 끊으면 돼 그러면. <laughs>